역사특강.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반도에 있는 고인돌에서 백인 추정 유골이 나온다는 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어떤 고고학 관련 기사가 있었는데 거기 댓글에 이거 관련해서 사람들이 막 토론을 벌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한반도에서 백인의 유골이 발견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나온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단비뉴스에서 한 고인돌에서 나오는 백인 추정 유골입니다. 자, 뭐라고 뭐 많이 써놨네요. 이건 좀 넘어가고요. 정선 아우라지 고인돌, 서양인 추정 유골 출토 이렇게 나오네요. 좀 쭉 내려가면, 자, 완벽한 형태로 출토된 대퇴골의 디엔에이를 서울대학교 해부학교실 신동훈 교수팀이 분석한 결과 백인 형질로 나왔다 그러죠. 자, 디엔에이 분석으로 백인 형질이 나왔어요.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증거가 되죠. 자, 그런데 이 고인돌이 어디 있었어요? 정선 아우라지에서 나온 거예요. 강원도 정선군입니다. 쭉 내려보면 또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울산과학기술원 박종화 교수는 이천십칠 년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한민족의 남방계 주역은 일만여 년 전 유입됐는데 오늘날 베트남과 대만 고산족이 우리와 가장 닮았다고 발표했다. 자, 한민족이 남방계와 북방계가 혼혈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남방계 주역은 일만 년 전에 유입이 됐다는 거예요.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우리는 지금 반만 년 역사에서 오천 년 역사 얘기하는데 이 디엔에이 분석으로는 일만 년 전에 유입됐다고 말을 하는 거죠. 계속해서 보면 정선 아우라지 백인 추정 유골 연대는 비씨 구백칠십 년이라고 하고 이때는 몽골 초원에서 한반도로 고인돌이 전파되던 시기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잘못된 기사 같습니다. 북방식 고인돌이라면 모를까 남방식 고인돌은 그 전부터 있었죠. 훨씬 더 오래됐습니다. 비씨 구백칠십 년은 우리나라 연대표로 보면요, 기자조선이 있을 때 해당이 돼요. 자, 기자조선은 우리 정통맥이 아니라고 그랬죠. 이건 제후국이었단 말이에요. 옆에 뭐가 있었어요? 군자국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백인 유골은 언제 거예요? 군자국 시대의 유골이란 말이에요. 기사에는 다른 예에서도 백인 유골들이 나온다고 하고 있어요.
여성 키가 커서 장신인데 백인 특징을 가졌다고 나오고요. 또 그 백인이 지금 유럽 백인이라기보다도 스키타이 혹은 월지족이라고 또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한국 고인돌이 아니고 러시아에서 발견된 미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몽골 초원 흉노 무덤 출토 직물 속에 등장하는 백인이라고 해서 몽골 초원 쪽에 백인들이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몽골이 황인종이 아니고 그 이전에는 백인이었다라고 한 겁니다. 이번에는 경향신문에 나온 기사예요. 한국인의 조상은 서양인이다. 흔적의 역사라는 신문 기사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거네요. 쭉 내려보면 이 얼굴형이 다르다고 그래요. 북구 유럽형 인골형인 것으로 판명되었다고 그러죠. 그리고 이거를 복원해 보니까 이런 형태라고 합니다. 서양인이죠. 그 다음에 여기 디엔에이 분석 결과 현재의 영국인과 비슷한 염기서열인 것으로 잠정 추정된 바 있다라고 나오죠. 영국인이 한반도에 와서 살았다는 거예요. 이 기사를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인골의 연대는 기원전 팔에서 칠 세기로 측정되었다고 해요. 그럼 이때는 아직 기자조선일 때죠. 그러면 그 옆에는 뭐가 있었어요? 역시 군자국이 있었어요. 기자조선은 한반도로 들어오지 못했었죠. 군자국에 살았던 영국인 후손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 국제신문에 나온 독일계 디엔에이가 가덕도서 발견된 까닭이라는 칼럼입니다. 기사를 내려보면 이천십일 년에 모습을 드러낸 부산 가덕도 장항 유적이라고 하죠. 여기에 기원전 오천 년이라고 했어요. 오천 년이면 군자국이 세워지기 전이에요. 근데 그것도 부산이죠. 이러면 시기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아직 다루지 않은 그 청구국 시대가 되는 거예요. 청구국이 조그만 나라가 아니고 하나의 그 환이었거든요. 전 세계를 아홉 개의 환으로 나눴죠. 그 중에 하나가 청구입니다. 청구에 속한 유적이 되는 거예요. 자, 신석기 인골 오십여 개가 대량 출토됐는데 이게 빗살무늬 토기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신석기 시대의 유물이다 라고 예, 결론이 난 거죠.
그런데 이 묻힌 자세가 차렷한 듯 곧은 신전장도 있지만 팔다리를 심하게 굽히고 온몸을 잔뜩 움, 움츠린 굴장도 함께 나왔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북방식 그 장례제가 아니에요. 이거를 가덕도식 굴장으로 이제 불렀다고 하죠. 그런데 결정적인 거, 디엔에이 분석에서 H형 모계 유전자가 발견됐대요. 근데 이 H형 모계 유전자라는 것은 유럽계 모계 유전자로 알려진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독일에서 많이 확인되는 유형이라고 하죠. 이 H형 모계 유전자는 이만에서 사만 년 전 발생한 것이라고 하는데 이만 년 전이면 초기 신석기 시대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고고학적으로는 아직 이만 년 전까지는 안 올라갔는데 기록상에는 이만 년 전을 언급하는 게 있습니다. 사만 년 전이면 개벽 전이고요. 그리고 글쓴이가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유럽형 주먹도끼가 우리한테 있대요. 중국이나 일본에는 없고, 그리고 빗살무늬 토기도 그 중국, 일본과 구별되는 특징이라고 합니다. 빗살무늬 토기는 유럽에도 나오죠. 고고학적으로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나 주먹토끼가 한반도에서 발견되고 또 디엔에이도 유럽형 디엔에이가 나오니까 유럽과 한반도가 고고학적으로 상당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고고학적 증거들이 기록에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역사계가 이 기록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역사는 기록하고 고고학하고 합쳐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후한서 동이열전에 이미 백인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공자가 구이에 가서 살고 싶다고 했고 그 구이를 후한서에서는 견이, 우이, 방이, 황이, 백이, 적이, 현이, 풍이, 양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백이가 백색족, 백인이 됩니다. 한반도를 포함한 만주 쪽에 군자국이 있었고 거기에 백인이 이미 살고 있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지금 미국을 보세요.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있죠. 마찬가지예요. 군자국이 당시에는 선진국이었기 때문에 천자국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천자국이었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그런 거죠. 자, 그런데 부산 가덕도에서 나온 백인 유골은 오천 년 전의 것이죠. 군자국이 생기기 전이에요. 그건 어떻게 된 걸까요? 그것도 역시 기록에 나옵니다. 문급칠첨 헌원본기에 나오죠. 헌원가라되 봉황새가 난리를 만나면 곧 떠나서 구이에 살았다. 동방 군자의 나라에서 봉황이 나오고 또는 단열산에서 봉황이 나온다. 이 기록대로라면 헌원 전에 구이가 존재했다는 것이죠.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 당시에는 청구가 문명 발달국이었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청구에 몰려 살았어요. 그래서 구이라고 됐고 그 군자국을 또 구이라고 공자가 말을 한 거죠. 그래서 부산에서 백인 유골이 발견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역사 특강에서 다뤘던 바이킹의 조상이 아시아인, 한국인 이란 동영상에서 이미 이것을 다뤘었어요. 북유럽의 바이킹에서 아시아인과 남유럽인의 디엔에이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렇죠? 이 바이킹 중에 일부가 또 영국에 가서 살았습니다. 독일에 가서도 살았죠. 자, 우리한테만 한반도에서만 백인의 디엔에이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아시아인의 디엔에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먼 옛날 서로 왔다 갔다 했다는 거죠. 그것을 기록에서 찾아보면 열자 주목왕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자, 서쪽에는 고만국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중왕국이 있는데 일만리라고 했어요. 근데 임금과 신하가 서로 임하고 예의와 법규도 서로 지킨다 해서 군자국에 대한 설명을 한 거예요. 군자국이 한반도와 만주에 걸쳐 있던 이천리뿐만 아니고 일만리를 다스렸는데 그것이 중왕국이라는 거죠. 그리고 서쪽 고만국은 일만 이천리라고 회남자에 나오죠. 그걸 누가 다스렸어요? 소호금천이 다스렸어요. 헌원의 장남인 소호금천이 다스렸고 그래서 유럽까지 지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 사람이 한반도까지 와서 소통을 한 거죠.
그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 한반도에 머물면서 살았다가 죽으니까 묻히니까 백인 유골이 한반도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오제본기에서는 헌원의 두 아들이 천하를 가졌다라고 쓴 거죠. 모두 천하를 가졌다. 그리고 이들이 좌우대감이 돼서 만국을 감독했다라고 한 거예요. 전 세계를 통일하고 그거를 만국으로 나눠서 이거를 다시 셋으로 나눠서 고만국, 중왕국, 불악국이 됐고, 중왕국은 헌원이 다스리고 서쪽 고만국은 소금천이 다스리고 동쪽 불악국은 차남인 창이가 다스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반도에 있는 고인돌에서 왜 어떻게 백인의 유골이 발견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백인의 유골들이 중국 기록에 나오는 동이족이 전 세계를 통일해서 다스렸다 라는 것을 입증해주는 자료가 되는 거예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혹시 광고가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이 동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